안녕하세요. 온통인천 이제이 리포터입니다. 제가 오늘 소래포구 축제에 나와 있는데 이곳에 오시면은 시민과 또 이제 관광객들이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많은 부스들이 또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자, 일단 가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체험 부스들하고 먹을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어머니 어머니도 계신데 한번 가볼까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 우리 고향 친구들 이렇게 모여갖고 왔어요. 아, 즐겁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거, 어떤 거 드시고 계시는지 좀.
아, 이거 바베큐.
네.
바베큐.
바베큐. 네. 그리고 어, 한 입만 줘보시면 안 돼요?
진짜 무지무지 맛있어요, 이거.
한 입만 줘. 오늘 저녁 안 먹었는데. 아, 인천 뭐 많이 놀러 오셔서 자랑 한번 해주실래요?
아, 죽이주죠.
그 쭉 가시다 보면 여기 저 바베큐, 바베큐 있고 꽃게 있고.
네. 네.
기자님, 축제는 먹거리가 있어야 돼요.
네. 알기로 축가 공연이 있어요. 오늘 개막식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오승근 씨 아시죠?
예, 예.
내 나이가 어때서 오늘 이따가 노래 하시거든요.
아, 내 나이가 어때서? 내 십팔 번인데.
십팔 번. 어?
아, 예, 그렇죠.
여러분 하나 둘 시작.
둘, 셋. 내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야, 정신이 없습니다. 정말. 야, 소래포구 축제가 저도 오늘 처음 오는 건데 장난이 아니네요. 먹을 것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고 사람도 많고. 몇 살이야?
열두 살이에요, 열두 살이에요.
열두 살 누구랑 왔어?
어, 어, 친구들, 친구들이요.
친구들하고 다 같이 왔어?
네.
엄마 아빠랑 안 오고?
아, 엄마가 허락하셨어요.
엄마가 허락하셔 소래포구 축제를 친구들끼리 오 학년끼리 온 거야?
네. 네.
이야. 그러면 <laughs> 엄마 아빠가 방송 보실 수도 있으니까 엄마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메시지 한 번만 알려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
아이고, 나도 사랑해. 재밌게 놀다가. 네. 안녕하세요. 와, 회오리 감자 이거 엄청 크다.
네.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야, 그럴만하네. 야, 내가 봤던 회오리 감자 중에 제일 큰데요? 나 이렇게 큰 회오리 감자 처음 봤어. 안 파는 게 없네요. 해산물이며 뭐 육류며. 음. 어, 잠깐만. <laughs> 인맥보단 치맥. 어, <laughs> 뭐 홍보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는 남동구청 판매장입니다.
어떤 제품을 홍보하고 계시는 건데요?
아, 생활용품도 있고 전기용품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는 것처럼 액세서리 제품들도 있고요. 공예 제품들도 있고요.
음.
화장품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으니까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시면은 실속 있는 소비, 똑똑한 소비.
염색약도 있고. 네. 실속 있는 소비, 똑똑한 소비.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남동구 중소기업 우수제품 홍보관입니다.
일, 네. 남동구청 일 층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소래포구 축제 많이 오셔가지고요. 아까 보셨던 남동구 중소기업 우수제품 홍보관 이것도 보시고 뭐 맛있는 것도 드시고 다 드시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나 저거 노래 부르러 갈래. 안녕.